어차 안 올리잖아 근데. 아, 비, 비 존나 오는데?
올려 올려. 이러, 어 비 온다. 존나까지는 아니고 씨발 너 군대 안 가가지고.
뻥!
윤아 빵 빵!
뻥! 아, 이 새끼 이럴 땐 잘 던지네.
어 그러니까 무조건 그러니까 개새끼 저거.
너 없으니까 잘 던지더라.
예준아!
예준아, 결정력만 좋아.
남탄만 존나 하네 축구하는데 진짜.
하다 보니 예준이 견제까지 하네.
그러니까 이제 예준이까지 진핑이랑 <coughs> 회식한다니까 존나 많이 나왔네.
똑같다.
이 김민혁 이런 새끼들.
최선우 이런 새끼들.
그러니까 <laughs> 선우야 중원 손 빼!
야, 장난이야?
축구 장난이야? 상민 손 난다. <laughs> 상민이 어딨냐 근데?
어?
어,
쟤네 뭐 드로잉을 드로잉을 역대까지 해.
좀 심하긴 하다.
뭐야? 불었는데 불었어 불었어! 안 들리나?
야 준아 이따 오, 이따 오냐?
준호 지금 여자친구
씻고 오게? 예?
여자친구가 뭐하게?
숙제 숙제 숙제. Homework homework.
여자친구 어디 사는데? 어디 살아? 아 진짜? 01년생이라며 01,
아까 여기 옷을 다
부럽다.
01년생?
98.
98?
부럽다. 야,
왜, 왜 재원이 여기서, 여기서 안 시켜줘? 와 씨발
재현이?
누구야 쟤?
여수 받을래?
어?
어, 어 좋아 좋아. 어,
진짜로?
야야야야야야 빨리 빨리
어 진짜 진심으로. 아, 진짜 M창 M창. 민영아 찍었다. 이거 인스타 올려야지.
골 들어갔어?
아, 아, 못 넣었어요.
왜 왜? 뭐 해달래
그 근처도 안 갔어요.
교체해줘!
교체해줘 교체해줘. <laughs> 교 노래 틀어줘. <laughs> 독보적이다 진짜로. <laughs> 노래 틀어달래.
예.
아, 예, 들어가세요.
어, 고생하셨습니다.
맛있게 먹어.
네, 들어가세요 형님.
어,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 사람이야? 오 씨발!
아, 너무 이쁘면 안 돼.
아, 아 축하 축하. 키 존나 커 보이는데?
나 투커.
몇 살인데?
어, 나 진짜 진짜 나 진짜 M창 M창.
진짜로?
아, 이 새끼 제대로 보지도 않고 이 새끼 장난이야.
어. 아 봤다 봤다고 뭘 봤다고 씨발.
이 새끼 장난이야, 이 새끼. 이 새끼 제대로 보지도 않고 씨발.
아 봤다고.
사진 세 개인데 하나 봤잖아.
아, 아 봤어 봤어.
진심이 아닌 거야, 이 새끼.
아이 씨발.
이 새끼 진심 아니야. 세 개, 아 그럼 세 개 봐.
여기 다.
빨리 세 개 다 봐. 사진 세 개 다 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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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근데 34이야.
아 사- 노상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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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상관.
아이 씨발 이 새끼. 아, 이 새끼 장난이네.
아 M창 거죠 돈.
중학교 교사.
진짜로?
아 좋아 나 좋아 좋아.
신림 선배.
영신?
좋아 좋아 끝 끝 끝.
영신교회?
아 물어볼게 한번.
영신교회?
응.
아니 아니 교회 사람 아니야.
근데 이 사람 해달래?
어.
진짜?
나 나 나 나 나 나 나 진짜 진짜.
왜, 왜, 왜?
몰라 외로운가 봐.
진짜?
나, 나 존나 외로워.
근데 왜 지금까지 안 해줬어? 해줄 만한 거 없었나?
아니 생각이 안 났어. 아 나 있는 줄 알았지.
상민이
이따 이따가 진대 이따 진대.
어 오케이 오케이.
어여여여. 아 휴. 어, 여친 생길 수 있나?
시, 신림? 서른네?
아 자꾸 개소 둘라 그러지? 내가 좋다는데?
아니 야스 형이랑 뭔가 똑같네
<laughs> 어떻게 야스냐?
어허
아, 쟤 좀 근데 거칠더라 확실히.
그제 제 게리 4번 얼, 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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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가네 패시브 빨개
어 맞아 존나 거칠어. 저 그냥 혼자 화나 있어. 어 혼자 화나 있어.
아.
와, 아 누구애들 축구 존나 못한다 진짜로.
아 진표야! 여기서 아가리 터는 거 재밌네
그러니까 이게, 이게 제일 재밌다.
진표야 뭐하냐
적당히 집혀 찍었다 찍었다. <laughs> 저 새끼 지랄한다.
여기서 보면 다 보여.
응, 다 보이네.
그니까.
들어가면 안 보인다?
근데 우리 없으니까 존나 못하는데?
그니까, 공이 안 도네.
그니까. <laughs> 장난친다 또. 노래 노래?
와, 오!
오! 받는 새 받는 새끼 이 새끼 한데.
아, 오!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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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뭐야, 야, 씨발.
오, 뭐야, 뭐야.
오, 왜 이렇게 팔딱대?
그리고 이렇게 존나 화러 갔냐?
안 들었다.
근데 이거 찍으면 하다 이렇게 찍으니까.
오, 이거 나왔어. 아, 오, 오!
근데 덩치가 존나 커가지고.
다리 존나 길다. 뻥! 와, 진짜, 진짜 레전드다.
와, 저 진짜 씨발 진짜. <laughs> 아, 민혁이 진짜 오늘 좀 뭐 없어.
오.
좀 심해 민혁이 진짜 오늘.
아! 와, 진표!
아, 까비 까비.
우와!
뭐야?
와, 누구야?
아, 예준아 뭐해? 뛰어야지. <laughs> 사과하냐?
죄송하네.
진짜 착해, 진짜 착해.
패스 지렸는데.
공 너무 빨라.
그러니까 오늘 빨라 공.
물 존나 먹었어.
근데 원래 이 속도인가?
아야 물 너무 물 물기 때문에.
아, 물 먹었어, 물 먹었어.
실제 그 축구 선수들은 물 뿌리고 하잖아.
뭐? 경기 속도? 아. 근데 걔네 천행이잖아.
아 조금 있지.
그런가?
사실 모름.
그러니까 안차 존나 하네 오늘 그냥.
어, 술 먹었어, 준호?
아니? 왜 이렇게 부었냐고?
아니, 아니. 술 냄새가 얘구나, 그러면 지난주에.
나야. 어제 존나 먹었어 네 병?
인당?
근데 오늘 또 먹어?
어.
와.
오늘 조금 먹어야 될 듯? 축구하려면? 이 사번 이 새끼 이 새끼.
어, 얼굴 빨개진 사람.
어. 근데 화나 있어 일단. 주- 종특인데 중국인 진짜.
동원이.
근데 중국 팀이랑 할 때마다 항상 좀 거치, 거칠다? 얘 잘하더라.
어, 얘 잘해.
어, 잘하더라.
어, 민혁이.
어휴 씨.
오!
아, 김도균.
선우야 뛰는 거야 그게?
와, 성우야. 와드 하는 것처럼.
선우야 운동 왜 하냐?
민호아, 뻥!
민아 빵!
뻥!
민아 빵! 쩔, 쩔로 쩔로 이지랄. <laughs> 우연히 가신대.
뚱기, 뚱기 포지션 됐네. 아, 생각해보니 원래 뚱기가 차줬지?
어 맞아.
씨발.
왠지 없더라 오늘 그래서.
뚱기 삐졌어. 오, 잘.
어떻게 삐졌어 진짜로.
와, 진표야!
아 찍었다 찍었다. 아 뭐야 봤네.
와! 저거 씨발 터치하려고.
그러니까 야 10km 하면 안 되네 근데 이거 안 찍히는데 잘.
어, 진짜 좀 무서운 사람.
그러니까 자꾸 그 정신적 지주 느낌.
감독, 감독. 어, 빨간색이잖아.
제끼나?
와, 김상민.
상민 1대1 잘 안 뚫리긴 해 근데.
아, 와우.
상민 1대1 뚫리면 또 자책하는 거지 막 존나 승부욕 세가지고 막 혼자 막 아 씨발 족같다 이러고.
코너킥이랑 1대1.
맞아 코너킥이랑 1대1 권희자.
권이죠. 어?
어? 나이스 나이스 영훈.
아, 또, 또 방영훈, 또, 또 방영훈. 또 방영훈.
그러니까 또 영훈 씨발 맨날 싸우는 영훈이야.
어, 진짜. 어.
어제 뭐 했냐고.
뻥! 어, 어제? 그치?
어, 야, 술 냄새 난다.
그치? 그게 존나 나.
어, 난다.
근데 진짜 존나 나.
바람 부니까 난다.
나 존나 먹었어 진짜로. 어.
야, 부평구, 아니.
뭐라고?
어, 아, 아!
아, 길다, 길다.
아.
어휴, 어휴, 민혁아, 세, 세상아, 마상아.
민혁아.
너 왜 유럽, 유럽으로 가라니까, 다시? 왜 왔어? <laughs> 다들 반박 안 하는 게 웃기다, 근데. 욕하면 할만, 할만한데. 왜 지랄이냐고.
어, 광민이는. 알았어, 알았어.
좀, 광민 소개팅.
진짜로 또?
어, 어.
어, 걔 왜 이렇게 잘 들어와, 소개팅은?
걔는 돈 많이 벌잖아.
아깝다. 돈 많이 벌면 잘 들어오나?
당연하지.
그럼 돈 많이 버는지 어떻게 알아?
광민이 너 얼굴 봤어.
아니, 아니, 사람들이. 소개팅 해주는 사람들이.
말해, 살짝 그 기업 보자, 기업.
아.
건설사, 이군 건설사 많이 벌죠. 1.5구니까 광민이는? 경기도에서 수주 제일 많아, 거기가.
그래?
어.
롯데라 했나? 아, 아, 대, 대림?
아야야. 아까 대방?
대박, 대박.
모르잖아, 씨발.
아, 진표, 아, 설마! 와!
오, 잘한다.
야, 이거 좋았다.
나이스. 하, 하필 째주냐, 씨발.
야, 못 찍었다.
그러니까 못 찍었다. <laughs> 우연히! 아유, 또, 또 혼자, 또 혼자, 씨팔 그냥.
아유, 씨. 아유, 왜? 왜 쳐다봐?
<laughs> 뭐, 우리가 지랄해서? 어? 까비, 까비.
카메라, 카메라 한번 쳐다보는데? 어, 나이스.
저렇게 너, <laughs> 넘어질 때는 똑같은 자세야, 근데.
야, 이거잖아, 이거!
플레이, 플레이!
이거잖아! 심판 못 보는데?
에, 에.
내가 심판 할까?
그냥 해! 상민이 바지, 긴 바지 입어가지고.
저, 젖었어, 씨발. 밑에, 밑에 젖었어.
뻥! 뻥!
뻥!
그냥 뻥!
야, 상대 줘!
상대 줘, 그냥! 욕먹어!
왜? 우리 거 아니야?
그- 그냥, 그냥, 그냥.
아, 이상한 소리지.
와, 진짜 존나 못한다, 진짜로. 누나, 보고는 차냐?
야, 김도 뭐 하냐?
그니까. 오, 저 사람 빠르더라.
와, 오, 상민이.
오! 오!
오, 야, 밀어, 밀어, 밀어버리기.
오!
오!
<laughs>
야, 상민이 줘! 상민이 주라고!
예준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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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2대1, 2대1. 나이스. 아, 예준아!
예준아, 예준아, 예준아!
결정력만 좋아.
천천히 주라고, 예준아, 급해. 아, 왜 잘한다.
예준, 예준이 무시하는데?
그니까. 이제 그 면역 생긴다, 너처럼.
어?
오.
아, 아!
아!
내가 왼쪽, 왼쪽이 공이 많이 오네, 씨발, 보니까.
근데 예준이 존나 많이 뛰긴 한다.
많이 뛰니까 많이 오지.
아, 너보다 많이 뛰, 진짜 너보다 많이 뛰는데?
그니까. 아, 어, 비슷한, 진짜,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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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진짜로. 아, 진짜. 아, 너보다 많이 뛰어, 진짜.
아, 저거는 드로잉이.
예준이 체력 좆된다. 아, 심진석이야, 노- 노룩은 왜 해?
때려!
심진석이네.
아, 잘 켰어, 또.
죽여, 죽여, 민혁아.
민혁아, 민혁아. 아, 그래.
나이스, 민혁. 찍었다, 찍었다.
민혁아, 잘했어.
Nice cut, nice cut.
왜 아무도 근데 안 던져? 여기 지금 드로잉 공포증 있어, 여기 사람들.
너, 너 노래 안,
여기 드로잉 공포증, 지금.
트레 공포증 있대, 씨발. 선우야, 손, 손 빼고, 싸가지 없게.
손 시려?
어, 드로잉, 드로잉. 찍어, 찍어. 오!
오.
와우!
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오! 어, 어, 핸들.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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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아!
아, 저 진짜 존나 이기적이다.
와, 진짜 염병이다. 이게 저기.
오, 좋다. 어이.
오.
오 뭐야?
박영훈.
쟤, 쟤 있었냐?
그러니까 처음 봤어 처음 봤어.
언제 있었냐? 어?
뒤에서 그냥 밀어줘.
아 아이씨 몰라.
아유 맨날 패스 안 줘가지고 할 줄 모르냐.
줘야지, 줘야지.
우연히 어 뭐야 뭐야 너
넘어지는 거 존나 웃겨. 너무 자세가 맨날 지.
공은 항상 이렇게 지키고 넘어지냐?
어 맨날 공연을 지켜서 넣어줘. 아 찍지 말까 이거 족 같은데?
아 진짜 찍지 말자.
야 카메라 끈다.
진짜 조치를 할 듯.
그러니까 개 쉽지랄 쉽지랄.
응.
아까 프리킥 차라고 찰 때 그냥 지나가는데 왜, 왜 건드려 지나가더라. 진심 진심. 어?
오 예준아!
오.
와, 저 새끼. 아, 씨발, 괜히 찍었다. <laughs> 쟤 존나 좋아하는데? 아, 야, 저 새끼 술 안 먹는데, 오늘.
하하 존나.
방금, 방금.
누구? 박영훈? 진짜로?
어, 어, 진지, 진지로.
왜?
뭐 애기,
어.
박영훈!
안 먹는데, 안 먹어.
어.
왜?
이 새끼 뭐 애기 준비 뭐.
응.
야 영훈아! 너 술 안 먹어?
에바야! 진짜로?
아 진짜야? 아, 진, 아 진짜로.
오지 마, 오지 마, 그럼. 아, 그럼 진짜로.
빠져 걸고.
어.
너 아빠랑 안 친하잖아 근데.
어. <laughs> 그래서 걸었어.
걸어도 걸어.
오늘 먹고 일요일부터 준비하면 되지 않나?
아 영훈아 진짜야?
아니, 일주일에 한 번 먹어도 된대, 그리고.
너 영상 차, 삭제한다 이거.
붙어, 민혁아, 붙어! 발 뻗어!
잘 뻗어래.
아유, 오, 뭐야.
오, 씨.
여기니까 받았다.
도균이 크다 진짜 근데.
뭐야. 동화는 근데 나갔냐?
동아 몰라.
너 나갔어?
아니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정준이 나가지 않았어?
경준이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다 돈 내. 돈 내면 그만.
아, 다음 달에 안 내는 사람 보면 되겠다.
다음 달에 왜 왔네?
다음 달에 안 내면 탈퇴 아니야?
아, 그치.
안돼 안돼 내야 돼 내야 돼.
탈퇴 아니야? 안 돼.
안돼 안돼. 사람 없어 사람 없어 사람 없어.
근데 돈은 여기 엄청 많이 드는데?
어? 그러네.
할 줄 몰라 아예.
진짜.
안 돼.
저 슈팅이야?
근데 쟤, 쟤 잘하는 애인데 왜 드래깅 못하냐?
그니까.
정신 같다.
아 좀 못 배워서 그래.
근데 왜 우리나라 유학 온 거야?
드로잉
그니까.
족같다, 진짜.
유학 온 거 돈 벌러 온 건가?
진짜 유학생이래 다.
음.
뭐 대학교?
그런 어 대학생 대학생 대학생.
지금 다 대학생인가 그럼? 존나 어린 놈 새끼들이. 에이, 에이, 에이.
나, nice good good nice 우연 나이스 우연.
그, 그 와중에 발 뻗는 거 봐.
민혁아, 그래!
아 추운데? <laughs> 가만히 있으니까?
그니까. 뛰어야 돼. 어?
오!
와, 민욱이.
민욱이 잘한다.
싸가지 존나 없다. 와.
병신 넘어왔죠?
와, 진표야!
뭐지?
와!
찍었죠? 패스 패스. 연기.
어? 아, 예준이, 아, 왜 이렇게 예준이 몰아주지?
아니 잘 그니까
나한테 이런 패스 안 들어오는데?
그래 도균이랑 패스 질이 좋긴 하다.
어.
호재는 쇄도를 안 해.
어.
에, 에이. 존나 해.
내려서 받아줘 계속.
아, 근데 애들이 아, 안 하면 지랄, 안 하면 지랄 이래가지고.
안 오니까.
또 예준이야.
와, 존나 몰아주기, 씨발.
그러니까 효재가 존나 느려.
똑같다. 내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예준이랑 달리기 뜰까?
그러니까 한번 또 봐. 진짜 비슷할 듯?
아, 야, 자, 아빵?
진짜로.
20개? 아, 20개 빵?
이 새끼 봐.
그, 그래서 누가 저번에 샀 누가 샀지?
내가. 너랑 승준이랑 나랑 했나?
어 셋이 했어 맞아.
와, 이건 준호 은근 빠르더라.
준호 은근 빠르더래. 아 준호 빨라.
살쪄서 그러지.
너보다 느리면 씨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근데 이거 못 올릴 듯 영상에 소리 다 나와서.
아, 아무도 안 볼 듯?
<laughs> 그러니까 아무도 안 볼 듯? 오!
어?
어?
누구야?
어 방금
박영훈 뭐야?
와, 선생님 뭐야?
뭐야? 멀티골?
두 골? 야, 술 먹어라!
아 진짜 안 먹는데?
어.
아 제대로.
아, 진짜로, 병신아.
아 영훈아 너 진짜 안 마셔? 영훈아 너 진짜 오늘 안 먹어?
아, 새끼 안 들리는 척해.
술? 어?
뭐래?
안 마신대.
바보인 척 하는데?
그러니까 미득인 척.
어. 아, 이거 왜 옴?
그러니까 왜 왔냐? 가라 할 필요 없어. 돈 아까워.
존나 어이없네.
그러니까.
아, 짬게들 너무 못한다. 우리 이제 하나 하하 잡아야 될 듯?
근데 수...
하하하는 수준 안 맞는다.
걔네? 아 근데
못하잖아.
못하기 존나 못하겠네. 그때 대학교 형들 또 하자고 연락 왔었는데.
아, 걔네 좀 재밌더라. 근데 그, 걔네도 우리가 이겼잖아.
그치 맛있게 이겼지. 얘네랑 비슷한 듯?
와, 와, 박영훈 뭐?
저것도 어깨부터 넣으려고 공, 공 하는 건데.
아 민우야 잡으라고!
어, 밖으로 왜 차는데?
존나 심진석 같다 진짜로.
점심은?
안 먹었어. 사우나 안 가냐? 너?
너? 나?
너 왜?
나 안 가지. 나 집에 쉴게.
같이 갈래 너네 집? 아버지 인사? 문단 인사?
어, 아빠, 없- 아빠 없어.
좀 씨.
한 달에 한 번.
오.
오.
쟤 좀 빨라 쟤도.
오, 돼지. 오, 오.
어 넘어갔다. 오 웬일이래?
오, 민혁이. 오, 김성민.
장난칠 듯?
아! 와.
<laughs> 진짜 심해.
뻥! 와.
아, 뭐.
뻥 뻥!
오.
아, 짬바가 있냐?
어?
선우 있냐?
그러게.
선우가 뛰는 만큼 상민이랑 영훈이가 다 해주는 듯?
심판 아니야?
뛸거? <laughs> 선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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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오늘 뭐하는?
아유 민혁아 민혁아 민혁아!
와, 민혁아!
와, 민영아!
아니 너 하이닉스 어떻게 들어갔냐?
와, 진짜. 하이닉스에 체력 검사 있어야 돼, 씨발.
축구 안 보냐?
야, 체력 검사 없냐, 거기?
그니까 지능 없 지능 어?
어?
아, 마무리가.
<laughs> 나이스 응원도르 선우야 너 운동 왜 해?
민혁!
깨질 거면?
여자 만나려고 크로스핏에서.
진짜 재밌다
야 뭐야 진표 뛰냐?
집에 있었어?
진표야 진표야 뛰어?
안 불었어 안 불었어 해 그냥.
어, 꽤, 꽤 좋대 꽤 좋겠네.
몸살 지린다. 직구들은 씨발 개지랄하고 씨. 저들은 막 이지랄 존나 하고.
우리도 어, 아 매너 매너 귀엽다. 우리 안 준다.
그러니까 병신 모자란 새끼들.
좀 물지도 않았는데 왜?
저러니까 착장 죽장 소리 듣지 씨발. 이거 알지 않을까 근데?
알지.
모르라나?
칭칭 정도 알겠지?
무조건 아니 그거는 씨발 우리 승채종인데 근데?
하면 진짜 막 싸움 나겠지? 아 그러네.
같은 민족인데? 같은 똥포끼리.
오, 오, 쟤 왜 이렇게?
오 잘. 선우 운동 왜 해?
야 반대 반대 와 반대.
선우 빼고 한 명 들어가면 더 더 더 잘 잘 잘 되겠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교체 교체 안 하는 눈치 없네.
아 사우나 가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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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뚱이 뚱이 부를까?
왜 이렇게 존나 왜 이렇게 애가 사실상 못 뛰는 하냐 이렇게 사람이.
알았어.
아이 씨발 민규 민규 진짜 화내. 민규 진짜 화내. 몇 시냐? 언제 언제 끝나냐?
아, 아 끝내.
아 나 쉬는 거 간만이다. 몇 달 만에 처음 쉬는데?
사쿼터 다 뛰다가.
어. 도균이 아파 아파하기도 하냐?
어, 어.
아 근데 진짜 존나 허 독일 허벅지 굵기 막 그냥 진짜 코끼리야 씨발.
와, 쟤 운동 안 하지 않냐?
하- 하지.
걔 인자강인가?
살쪄서 그래, 살쪄서 그래.
헬스해?
음, 살 살찐 거죠 조금 근데.
헬스해, 도균이?
사뭐 싸움 잘하는 애.
어, 와, 민호가!
어? 와.
와!
심지 심민석 병신 새끼.
와, 민호기 씨발 골키퍼 왜 하냐?
민호아 목도리 10시간 추가. 어...
또,
5분 남았나?
몇, 뭐, 몇 시냐?
아, 뭐 끝내자.
끝내자 슬슬.
끝내, 끝내.
재미없다.
어, 보는 거, 욕하는 거 재미없다, 이제.
그니까.
지금 지, 지고 있지 않아?
우리? 비슷 아니 아니야.
어, 끝났다.
끝났대.
근데 이게 존나 구경하는 거 재미없다. 하다 보니까. 아 이거 뭐 잘해야 재밌지. 존나 못해.
존나 동네 축구야.
그러니까 선두는 씨발 축구 왜 나온 거야?
술이나 먹지. 성우 술 안 먹잖아.
먹어 먹어 잘 먹어. 어.
와, 민혁이.
하필 하필.
오! 오! 오!
아 왜 그래?
진짜 하이니스 어떻게 갔냐?
이거 할수 어떻게 하냐 진짜로? 장애가 많대 팀에. <laughs> Disabled. 키 안 좋죠?
어?
저게 패스냐 씨발. 저렇게 거면 씨발.
역, 역회전 걸어서 쳐야지. 아유.
혼자 못하는 거.
어.
아니 빨리 줘 뭐해?
와. 와, 진표 뭐야?
왜 올라오냐 민영이 보고.
어, 진짜?
오오오.
와!
에이.
좋았다.
우연히 화났다.
왜 맨날 안 하네?
넌 태클 좋았지. 태클 좋았지.
뭐 했어? 언제 언제?
씨발.
했어? 태클 태클 했어?
태클? 어, 어 여기 앞에서.
어? 때려! 아, 아니다.
때려!
얘 안 돼. 얘는 안 돼.
어휴 드리블.
그냥 줘라 얘는.
동이 좋아.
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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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병 걸렸죠? 병 조졌죠? 안, 쳐, 안 쳐져?
왜 이렇게 차는 척에 다 속아? 너무 좋았는데.
아니 이건 마, 맛이 없다 근데 이거.
그니까 존나 못 마시다. 씨.
그러니까.
차는 척이 왜 속냐?
아 영상 못 찍었다. 민규 나이스. <laughs> 또 칭찬 안 해줘 삐진다고. 아 슈팅 한번 때렸어야 되는데 오늘. 아
어, 안 때렸어 하나도?
패스만 패스만 존나 했어 그냥.
예준아 빨리 내려와. <laughs>
예준이
예준이 예준이 공공이야?
귀여워. 어?
공이야?
공 24살 24살일걸?
01에 01.
공이라고?
01에.
02 02 맞아.
씩씩하네 근데.
2002
난 97, 98일 줄 알았는데. 와.
예준아 때려!
티키.
아 진표야.
핑핑아.
아 연계도 못해 슛도 못 때려 느려.
씨발 그니까 동포끼리 봐주는 거 봐 씨발. 살쪘어.
아직도.
장난칠 듯?
오 쳤다 쳤다.
<laughs>
아, 아 선우.
아, 선아 왜 나왔어?
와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민다 또 민다.
뭐야? 파울? 파울!
아, 파울!
박용훈 파울.
너 적당히 하래.
그만하래 니.
너 욕, 너 욕 존나 해, 여기서 지금. 너 찍혔어. 너 칼로 쓰신데.
아 씨.
장첸 될- 장첸 될 건데. 민호야 막아보냐?
뭐야? 아, 아 맞아.
아 민호야 잡아야지.
민호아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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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야 진짜 뻥!
오, 진짜 진짜.
진짜 뻥! 아 민혁이다 씨발.
선으로 주냐 그래서 오, 오, 오 뭐야?
어? 어 터치 좋은데? 아, 아,
반대로 가야지. 씨. 반대 반대 반대. 어휴 패스 C8 진짜.
아유, 씨발 진짜.
<laughs> 적당히 못해야지.
어, 안 준다, 안 준다. 방향도 안 준다.
어 <laughs> 삐졌어 삐졌어. 뒤에.
아유.
아유, 알 먹일라 했다, 분명히 이거.
오, 오, 저거, 저거 세게 하네. 오, 오, 나랑 바꿨네, 나랑 바꿨네.
오 그래 이래 이런다니까.
그러니까, 존나 무섭다, 근데.
존나 세게 무서워 무서워. 담겨졌냐? <laughs> 전웅 하나 빠개기만 한 거 봐. 하이스 어떻게 들어갔냐?
하이닉스 어깨 들어가. 어?
어 진핑!
와, 설마.
핑핑 핑핑!
아, 뭐해? 칩, 칩. 아유, 넣었어?
들어 들어왔어?
아, 족같다.
<laughs> 존나 좋아한다.
씨발. 야, 못 찍었어, 못 찍었어!
존나 좋아한다.
야, 그거 누가 온다, 이씨.
근데 얘네 못 너무 못한다.
뭔가, 재미없다, 재미없다.
얘네 너무 트래핑 너무, 너무 발이 길어 그 공이 호자 같아.
어.
개개인은 괜찮은 것 같은데.
내 축구 나오냐?
내일 나가야지.
내 숙제 없잖아.
어.
데리러 와, 나. 가는 길, 가는 길이잖아. 데리러 와. 아, 진짜 장난치, 아이씨.
아니 너 씨발 어차피 김민규랑 저 같은 아니 민규랑 같은 국가야.
아, 내가 거기까지, 내가 거기까지 갈까? 아, 민규 왜 안 가? 이 새끼, 나 술 먹고 여자친구 지랄, 아야, 갔구나.
왜? 아니 오늘 갔잖아 걔.
아, 그러네.
그래.
아, 민규 자. 어?
씨발 여기 어. 어,
아, 잡으라고, 민호가!
아 언제 끝?
뻥! 뻥!
58분.
진짜로? 아니잖아. 예준아, 예준아!
어, 터치가.
아, 터치가 어렵나?
아 박영유다 씨발.
걔 왜 줘?
와 개.
오, 나이스. 민규 존나 온다.
야 민혁아 때려!
<laughs> 그 새끼 트래핑이 병신, 어?
때려! <laughs> 씨발.
장애인 새끼 저거, 씨발. 몇 시야?
이제 끝나야 돼.
55분? 그럼
뒤에 팀 있어가지고
last last
아 last. Last attack last attack last attack last attack last attack last attack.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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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마지막 라스트 어택 하라고!
아 뭐해? 아!
하이스 어떻게 들어가냐? 네, 이 55분. 이제, 이제 곧 끝나면 돼요. 마지막 1분 1분.
어 이게 근데 막 공 나가면 끝나면
네. 아유 장애인 새끼 저거. 뻥! 뻥!